여러분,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고 싶으신가요? 백 세 철학자가 전하는 인생의 비밀을 지금 들어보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성공과 행복을 동시에 이룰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많은 사람들이 매일 고민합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 걸까? 지금 내가 행복한 걸까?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여러분에게 오늘 저는 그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인생의 여러 단계를 거치며 비슷한 고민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소중한 교훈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젊음의 행복, 도전과 경험. 젊은 시절, 우리는 새로운 도전과 경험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친구들과의 여행, 첫 직장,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들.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을 줍니다. 첫 직장을 얻었을 때 세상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었고 그 모든 순간이 행복이었습니다. 첫 월급을 타서 부모님께 드렸던 그날의 감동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다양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다양한 분야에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도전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중년의 성공과 행복, 가정과 성취. 삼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우리는 직장에서의 성취와 가정에서의 안정을 통해 행복을 찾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큰 행복을 줍니다. 가족과 함께 보낸 주말들, 첫 집을 장만했을 때의 뿌듯함, 아이들이 처음으로 아빠라고 불렀을 때의 그 감동, 그게 진짜 행복이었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저녁 가족과 식사하며 하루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은 가족과의 어떤 순간이 가장 행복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노년의 보람과 주는 행복. 정년 퇴직 후 행복은 나누는 데서 옵니다. 내가 쌓은 지식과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그들이 행복해지는 것을 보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은퇴 후 젊은이들에게 제 경험을 나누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제 조언을 통해 성장하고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받은 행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후배들에게 나누세요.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큰 보람이 될 것입니다. 지역사회에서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왔나요?
경쟁의 의미와 인격. 경쟁은 필수적이지만 이기적인 경쟁이 아닌 선의의 경쟁이 중요합니다. 인격은 이러한 경쟁 속에서 형성되며 이는 우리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동료들과 선의의 경쟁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경쟁 속에서도 서로를 격려하고 도와주는 그 순간들이 결국 우리의 인격을 만들었습니다. 경쟁 속에서도 배려와 존중을 잊지 마세요. 함께 성장하는 경쟁이 진정한 성공을 가져옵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나은 성과를 이루어 보세요. 여러분은 선의의 경쟁을 통해 어떤 성과를 이루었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인생의 각 단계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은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행복을 찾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과 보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풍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이 메시지를 나눌 수 있게요. 감사합니다.